여러분 이제 반팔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도 그리고 저도 그렇고 이제 반팔을 좀 소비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영상은 조금 베이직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기본티, 우리가 좀 편하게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본티에 관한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여름에 사실 기본티, 그러니까 무지티죠. 무지티는 거의 필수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가격대도 좀 접근하기 좋은, 그런데 또 가격 대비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되게 만족하실 만한 그런 아이템 하나 좀 추천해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희 눈치 빠른 구독자분들께서는 아셨겠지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무지티인데요. 이미 유명한 브랜드 바로 무신사 스탠다드의 반팔티입니다. 옷을 어느 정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무신사 스탠다드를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거의 대부분 무신사라는 플랫폼을 다들 알고 계시고 무신사에서 이제 스파 브랜드로 운영하는, 그래서 이제 무신사 스탠다드, 이 브랜드가 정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기본템들 건져가기 너무 좋거든요. 가격대도 굉장히 합리적이고요. 특히나 반팔티류들이 너무 괜찮습니다. 다만 좀 너무 종류가 많다는 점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저도 몇 가지 좀 구매를 해봤었고 좀 입어보고 했을 때 이 제품이 가장 좀 괜찮았어서 이 제품을 좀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베이직 크루넥 반팔 티셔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이 단품으로도 구매를 할 수 있지만 2팩으로 해서도 팔더라고. 그래서 거의 반팔 하나당 10,000원대로 구매를 한 셈입니다. 가격 너무 괜찮지 않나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레이 컬러랑 그리고 여기 블랙 컬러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즘 제가 생각했을 때 저의 그 반팔 추구미는 뭔가 너무 오버한 핏의 반팔이면은 좀 끌리지 않더라고. 오히려 좀 더 레귤러하거나 좀 크롭하거나 좀 핏한 그런 상의들이 많이 끌리는데 그런 느낌을 정말 기본적인 정fit의 반팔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오늘 같이 이야기할 이런 무지티, 좀 뭐랄까 과한 그래픽이 들어가 있지 않고 정말 깔끔하게 그냥 색상 하나 요게 다잖아요. 그래서 되게 좀 깔끔한 무드로 활용하기도 좋은 거죠. 컬러는 2팩 구매할 때 보니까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뭐 화이트, 블랙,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화이트보다는 좀 블랙을 선호하는 편이고, 그리고 요즘에 그레이 컬러가 되게 예뻐 보이고 좀 입었을 때 섹시한 느낌이 나더라고, 남성분들이 착용했을 때. 그래서 이번에 한번 그레이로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물론 조금 튀어나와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좀 땀이 났을 때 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레이가 되게 예뻐가지고 그레이를 입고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이 반팔은 면 100% 원단이고 너무 두껍거나 그러진 않은데 조금 살짝 얇은 느낌의 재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넥라인도 보시면은 뭐 적당한 깊이감으로 나와 있어서 크게 부담이 되시고 좀 과하게 파져 있지 않으니까 정말 베이직한 그런 디자인이고, 이게 스판기가 있어서 되게 잘 늘어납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우리가 좀 편하게 입을 수가 있는 거지. 그리고 어깨선도 그렇게 넓지 않아요. 요즘 오버한 티셔츠들 보면 되게 어깨선이 이까지 내려와 있잖아요. 근데 딱 정fit 여기 어깨선이 딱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쪽으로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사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기장이 조금 더 짧았으면 어떨까 싶더라고. 물론 제가 좀 짧아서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사실 뭐 솔직히 10,000원대 반팔 사는데 뭐 이 정도는 감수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지만 뭐 레이어드 하기에 되게 좋겠죠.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으면은 뭐 아우터 같은 거 입고 하면은 활용이 되게 좋으니까. 사이즈는 이제 저는 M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의 정 사이즈죠. M 사이즈가 딱 정 사이즈인데 정 사이즈 가시면 딱 여러분들이 그 생각하시는 정 사이즈 핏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크게 뭐 움직였을 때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크게 막 튀어나와 보이고 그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저처럼 레귤러한 핏보다는 좀 더 오버한 핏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한 2 사이즈 정도 up하시면은 아마 좀 오버한 맛으로도 이런 무지티 즐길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적당한 이 레귤러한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소매가 좀 긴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좀 접어서 활용을 하셔도 되게 예쁜 핏이 나는 거지. 저는 접어서 잘 활용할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어떤가요? 제가 그레이 반팔을 잘 도전 안 하는데 이번 올해는 좀 많이 도전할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든다, 이 그레이 컬러가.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다. 10,000원대 제품을 구매하는데 이렇게 만족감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좋아서 아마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뭐 한 해 입고 한 해 버리는 스타일은 아닌데 내년까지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 광고는 절대 아니고요. 그냥 제가 직접 구매해서 느낀 저의 총평입니다. 총평입니다. 광고 아닙니다. 지난번에 이제 인스타 보니까 무탠다드 이제 편의점에서도 판다고 하더만 정말 무신사 스탠다드, 무신사 정말 엄청난 영향력을 지닌 것 같아요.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편의점에서 이렇게 팔다니 대박이지 않아요? 그리고 너무 그레이 컬러를 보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블랙 컬러도 뭐 동일한 원단감에 동일한 핏이지만 블랙 컬러도 단품으로 입으면 되게 괜찮거든. 사실 블랙 컬러 말해 뭐합니까 여러분. 그냥 너무나도 괜찮은 기본적인 티셔츠라서 베이직한 반팔티를 입어준 다음에 여러분들이 팬츠에서 포인트를 주는 거든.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는 팬츠나 좀 디테일이 강한 팬츠를 활용해서 그렇게 스타일링 하면은 충분히 우리가 무지티를 입었음에도 좀 코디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코디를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냥 무지티 입고 이런 선글라스 끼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게 좀 달라 보이지 않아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무지티 코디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무탠다드 제품들은 또 걱정이 없는 게 이게 많이들 구매를 하시잖아. 그래서 사이즈감 같은 게 좀 헷갈리신 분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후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제 스펙 비슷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고 참고하셔도 되고, 아니면 좀 더 정확한 이런 사이즈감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후기를 찾아봐도 되게 괜찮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여름을 기념해서 이런 기본적인 티 한번 다루면 좋을 것 같아서 다뤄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2025년 데일리환 무지유 티 one pick, 바로 요 무탠다드의 베이직 반팔티 요걸 한번 구워봤는데 여러분들도 만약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무지티는 뭐 가격도 저렴하고 사면 사둘수록 많이 활용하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